EP.9화 금고 개봉. 형사들과 함께 다시 그 집으로 들어갔습니다. 거실벽 앞에 섰어요. 비밀번호가 뭡니까? 손주가 알려줬습니다. 자동차 색깔 순서예요. 노트북으로 차량 조회를 했어요. 파랑, 빨강, 노랑, 초록. 키패드에 입력했습니다. 띠띠띠 띠리릭. 벽이 열렸습니다. 금고 안에는 수십억 원 현금 다발, 위조 여권들, 캐나다, 스위스, 뉴질랜드, 대포통장 뭉치, 비밀장부. 형사들이 놀라워했어요. 이런. 그때 다른 형사가 호준이 방에서 돼지 저금통을 가져왔습니다. 바닥에 내리쳤어요. 와장창. 쏟아지는 외장 하드 디스크들. 빙고. 모든 투자자 명단이 다 들어있습니다. 사위 손목에 수갑이 채워졌습니다. 철컥. 여진이는 주저앉아 울고 있었어요. 그렇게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. 마지막 편 1년 후가 공개됩니다.